안녕하십니까, 김티처입니다. 자, 오늘은 20강입니다. 고대 국가의 통치체제. 특징은 외울 게 많아요. 외울 게 너무나 많습니다. 선생님, 외우는 암기 팁 좀 가르쳐 주세요 라고 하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립니다. 뭐 문장으로 만든다든지 아니면 초성을 이용해서 한다든지, 이거는 뭐 여러분들 동영상을 보거나 뭐 유명하신 뭐 일타 선생님들 보시면 암기 비법을 가르쳐 주시는데, 물론 그것도 좋지만은 암기 비법은 자기 스스로 찾기를 바랍니다. 저는 암기 비법 반복이에요. 수업할 때 책 안 보고 합니다. 이때까지 학원 강사하면서 제가 여러 번 수업할 때 책을 안 보고 수업을 하는데, 그 비법은 그냥 무조건 외워야 됩니다. 외워야 돼요. 물론 제가 한 과목만 하다 보니까 외우는 게 남들보다 쉽긴 하지만 솔직히 저도 굉장히 힘든 점 많았거든요. 공부라 하는 게 왕도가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자, 고대 국가의 통치체제, 고구려, 백제, 신라, 그 다음에 통일신라, 발해, 관등, 행정, 귀족회의, 수상, 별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려의 관등은 10여 관등이에요. 10여 관등. 중국 역사책을 보면은 14개 관등도 있고, 12개 관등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10여 관등이라고 얘기해요. 예를 들어서 시험 문제에 뭐뭐 형 이런 말이 나온다든지, 요거 나오면 바로 이제 고구려의 관등이죠. 자, 백제는 몇 관등이냐면은 16관등입니다. 16관등에다가 6좌평이에요. 중국의 영향을 받아서. 여기서 말하는 좌평이라 하는 것은 지금으로 말하면 재상, 총리가 6명 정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시험 문제에 예를 들어서 솔 이런 단어가 나온다든지 뒤에 덕이 나오면 아, 이건 백제의 관등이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신라 중앙관직에는 몇 관등이냐면 17관등이에요. 그런데 특징은 뭐냐면은 골품제가 적용이 된다. 신라의 독특한 신분 제도를 가리켜 우리가 골품제라고 얘기를 하죠. 골, 뼈골, 품, 품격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뼈대 있는 집안, 품격이 있는 집안. 그지요? 골은 왕족을 의미하고 품은 귀족을 의미합니다. 품도 육두품부터 일두품까지 있잖아. 그런데 육두품이 올라갈 수 있는 관직 상한선 정해져 있습니다. 아무리 능력이 뛰어난들 육두품은 더 이상 올라갈 수 없는 직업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외직에는 11관등이 있죠. 그러니까 중앙에는 17관등, 외직에는 11관등, 이원적인 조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행정 볼게요. 고구려는 수도를 5부로 나뉘었어요. 원래 5부족이었죠. 계루부, 전로부, 순노부, 관노부, 서노부. 이것이 이제 동서, 남북, 중으로 바뀌어버렸습니다. 그 지방도 어떻게 나누냐면 5부로 나눴어요. 5부에는 무엇을 파견했냐면 욕사를 파견합니다. 북부 욕살, 동부 욕살 이런 식으로.
백제는 오부 오방이에요. 수도를 5부로 나뉘고 지방을 5방으로 나눴죠. 그리고 방에는 무엇을 보냈냐면 방영을 보냈습니다. 신라는 6촌에서 6부로 바뀌었죠. 중앙이. 그 다음에 5주예요. 5주에 파견된 장관을 가리켜 군주라고 얘기하죠. 고구려의 욕살, 백제의 방영, 신라의 군주, 지방행정관입니다. 이런 고구려, 백제, 신라의 지방행정관은 지방행정은 기본적으로 담당을 하고 전쟁 때는 이 사람들이 뭘 담당하냐면 군대 사령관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은 도지사, 광역시장이 지방행정도 담당했지만은 전쟁이 터지면 최고 군사령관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고구려의 특수행정구역 있죠. 특수행정구역을 삼경이라고 얘기해요. 세계 수도죠. 어딥니까? 국내성, 평양성, 그 다음에 한성. 여기서 말하는 한성은 서울이 아닙니다. 황해도 재령. 백제의 특수행정구역은 시험에 너무너무 잘 나와요. 바로 22담로죠. 근데 담로에는 누구를 파견하냐면은 왕족이나 왕자를 파견을 하게 됩니다. 그 대표적인 담로 중에 한 명이 여러분 누굽니까? 흑치상지라는 사람이 있어요. 왕족입니다. 이 사람이 파견된 장소가 어디냐면은 충청남도 예산이에요. 그런데 이게 검은 흙 이빨 치기 해가지고 필리핀의 어느 부족이 이빨에 검은 칠을 한다고 합니다. 전쟁이 터졌을 때 위압감을 주기 위해서. 그래서 백제의 담로가 저쪽에 어디까지? 필리핀까지 갔다라고 얘기하는데 말도 안 됩니다. 여러분들. 말도 안 돼요. 영토가 넓고 크고 이런 나라가 좋은 역사다. 영토가 좁고 약한 나라가 나쁜 역사다. 이렇게 하진 않습니다. 여러분들. 신라의 특수행정구역은 이소경이 있습니다. 자, 고구려의 귀족회의를 우리가 뭐라 그러죠? 제가회의라고 얘기합니다. 여러 제자, 가는 부족장이죠. 이 제가회의입니다. 이 제가회의의 장, 이 수상이죠. 이걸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대대로라고 얘기하고, 이 대대로가 국가 비상시에는 이름이 뭐로 바뀌게 됐냐면은 막리지로 바뀌게 됩니다. 우리 손피디님, 막리지 하면 딱 생각나는 인물 누구예요? 거기서 많은 소문 들었죠? 누굴까요? 연개소문입니다, 여러분들. 대막리지가 되었죠. 그럼 이 대대로를 할 수 있는 이 가문이 뭐냐? 전직 왕족이었던 선호부에서 했을까?
현직 왕조였던, 아니죠. 그러니까 계루부냐? 현직 왕조죠. 예, 계루부에서 했느냐? 왕비족이었던 전로부에서 했느냐는 잘 모르겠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런데 나중에 이제 연개소문이가 대대로가 되고 막리지가 됐다 하는 것이 나온 결과 여기서 아마 돌아가면서 했다든지 아니면 유력한 가문에서 수상 자리를 했지 않나. 그 대대로가 제가회의를 이끌어가는 거죠. 백제는 원래 처음에는 남당이라는 것이 있어요. 귀족회의. 고이왕 때 설치가 됐죠. 그러다가 이것이 뭐로 바뀌게 됐냐면은 정사암으로 바뀐 것으로 이제 추정하는 겁니다. 바위에서 정사를 논했다. 그러면 백제도 마찬가지로 뭐냐면은 수상이 있습니다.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상좌평이라고 얘기해요. 이 6좌평 중에 대빵을 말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이 상좌평이 정사암을 이끌어 나갔죠. 신라도 처음에는 남당이라는 조직이 있었죠. 이것이 이제 나중에 뭐로 바뀌게 됐냐면은 <clears throat> 화백회의로 바뀌게 됐습니다. 화백회의의 장을 뭐라고 얘기하냐? 화백회의에 참가했던 사람들을 가리켜 대등이라고 얘기해요. 대등. 백방이니까 상자만 붙여서 상대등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신라의 화백회의의 의사결정 방식은 만장일치입니다. 바로 집단의 부정을 막기 위해서. 그런데 신라의 화백회의는 파워가 셌죠. 국왕의 추대, 국왕의 폐위를 결정합니다. 여기서 잘렸던 임금이 바로 누굴까요? 진지왕입니다. 저는 어떻게 외웠냐면은 진지왕, 진지하게 정치를 해야 되는데 안 진지해서 정치의 왕에서 잘렸죠. 그렇죠, 여러분들? 그 진지왕이 결국 잘리고 난 이후에 이제 귀신이 돼서 또 여자를 못 잊어서 이제 그 여자 집에 찾아갑니다. 여기에서 태어난 것이 비형랑이라고 얘기하죠. 제가 볼 때는 우리나라의 도깨비의 시초라고 봅니다. 이 또 화백회의 결정에 의해서 또 왕으로 추대된 사람이 누구냐면은 김춘추죠. 김춘추는 누구의 손자다? 진지왕의 손자입니다. 알겠습니까? 자, 이제 다 보셨고, 그 다음에 이제 싹 지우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이 고구려, 이쪽이 백제, 여기가 이제 신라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청소년 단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청소년 단체가 있는데, 고구려의 청소년 단체를 우리가 선비라고 얘기합니다. 자, 어떤 책에는 뭐 조의선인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 이거는 조금 저도 좀 논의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백제에는 수사라는 청소년 단체가 있고, 신라에는 처음에는 뭐였어요, 여러분들? 원화라는 단체가 있었죠. 낭도들, 그죠? 청소년 무리를 이끌었던 우두머리가 원래 원화고 여자였습니다. 그러다가 진흥왕 때 이 원화에서 뭐로 바뀌게 됐다? 화랑으로 바뀌게 됐습니다. 화랑 한자를 한번 볼까요? 꽃 화자에 사내낭자죠. 해석하면은 그렇지 않습니다. 뭐 재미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꽃미남이에요. 꽃미남. 저는 화랑이 절대 될 수가 없어요. 화랑은 얘들은 절대 안 됩니다. 그죠? 절대 안 돼요. 저 같은 오징어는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화랑이 여러분들 김춘추도 화랑이었죠. 김춘추의 모습은 아이고 잘생겼다는 것이 일본에까지 널리 알려져 있어요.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김춘추는 용모가 잘생겼다라기보다는 용모가 아름답다라고 나와 있어요. 남자의 용모가 아름답다? 아이, 끔찍한 게 아니고, 저는 끔찍합니다. 부러워 죽겠어요. 만약에 제가 이제 사극을 만드는 뭐 제작자 입장에서는 제가 만약에 화랑을 캐스팅한다 하면은 저는 아마 강동원 정도가 되지 않겠나, 뭐 원빈 이런 분들이 화랑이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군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군사. 고구려는 뭐 대모달 말객이라는 중앙사령관이 있어요. 백제는 기록은 없어요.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16관등의 소리라든지 덕 계열에서 군사 업무를 같이 담당하지 않았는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지방에 파견됐던 방영이라는 장관이 군사 업무도 같이 했다. 신라 같은 경우는 서당이 있어요. 서당. 서당은 용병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당이 무슨 당자냐면 깃발 당자예요. 깃발 색깔로 부대를 구성을 했죠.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이제 육정이 있어요. 육정. 얘들은 이제 누가 다스렸냐면은 진골 귀족 출신의 장군들이 지휘를 했습니다. 자, 그러다가 이제 신라가 결국은 통일합니다. 자, 통일신라와 발해는 어떻게 국가구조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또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막상 적어보니까 외롭게 많죠. 자, 제일 먼저 통일신라. 물론 통일신라의 용어에 대해서 불만이 많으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는 그러나 통일신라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이에요. 고구려가 통일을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백제가 통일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제가 학생들한테 그걸 왜? 라고 물어보면은 땅덩어리 넓잖아요. 그게 다예요. 땅덩어리 넓으면 좋긴 좋겠죠. 그런데 중요한 건 고구려가 그 통일을 했다 하더라도 그 넓은 영토를 유지할 수 있는 그 원동력이 됐을까요? 능력이 됐을까요? 조금 생각을 바꿔서 얘기해야 되겠습니다. 신라가 물론 이 반쪽짜리 통일이긴 하지만은 신라가 끝까지 존버했기 때문에 결국은 신라가 통일하게 된 겁니다. 제일 덜 떨어진 나라 있잖아요. 끊임없는 내부 쇄신을 통해서 백제 멸망시키고 고구려 멸망시키고 세계 최강대국이었던 뭡니까? 당나라를 무너뜨리고 삼국통일했지 않습니까? 대단한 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통일하고 난 이후에 고구려 문화, 백제 문화를 융합해서 이 고대 문화에 그렇게 크게 공헌했던 나라가 바로 여러분 신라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중학교 학생한테 왜 고구려가 멋있니 물어보니까 싸움 잘하잖아요. 그게 다예요.
제가 군생활 때 그때 경찰청에서 삼국지가 보급이 됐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고참들이 삼국지를 읽으면서 이제 점호시간 때 토론을 하더라고요. 토론하니까 저는 야, 이거 되게 재밌는 토론하겠다. 귀 기울여 보니까 삼국지에서 누가 싸움 제일 잘할까 이런 토론합니다. 그것도 중요하긴 하겠죠, 여러분들. 그죠? 그죠? 자, 통일신라의 중앙 행정조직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기구가 바로 집사부예요, 집사부. 집사부는 언제 설치했냐면은 진덕여왕 때 설치했다가 그 기능이 강화된 것은 무열왕 때죠. 집사부의 장관을 가리켜 뭐라고 얘기하냐면 시중이라고 그러기도 하고 또 다른 말로 중시라고 얘기합니다. 이 집사부 이하에 맥관청 13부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행정을 각각 담당을 했습니다. 조부, 위화부, 창부, 뭐 선부 이런 단체가 있죠. 요거 굳이 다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교재에 눈으로만 익히면 아, 이게 통일신라 거구나만은 알아도 돼요. 제가 지금 적어드린 것만 해도 공무원시험 합격을 하고 한국사 능력검정도 합격을 안 됩니다. 자, 그 중에 이 사정부가 있어요. 여러분들. 사정부는 뭐냐면은 감찰기구입니다. 통일신라도 국립대학이 있었죠. 그걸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는 국학이라고 얘기합니다. 31대 신문왕 때 설치되었던 국립대학을 우리 국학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 다음에 발해는 3성6부. 3성육부 체제를 제일 먼저 만들어낸 나라는 중국의 어느 나라냐면 원래는 수나라예요. 수나라. 수나라에는 이걸 받아들였던 나라가 당나라죠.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은 3성육부 무조건 그냥 당으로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3성육부 체제를 볼게요. 자, 이거 특징은 뭐냐면은 당의 영향을 받았지만은 그러나 어떻게 운영했다? 독자적으로 운영을 했습니다. 삼성 중에 가장 중요한 기구가 정당성이죠. 정당성의 대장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대내상이라고 얘기하는데 지금으로 말하면 국무총리 또는 수상이죠. 아까 말했던 고구려의 대대로, 상좌평, 그다음 뭐 있죠 여러분들? 상대등 이런 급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중정대가 있어요. 중정대는 발해의 감찰기구였고, 그 다음에 문적은 즉 서적으로 외우시면 됩니다. 문적, 그럴 문자, 서적적자, 책적자죠. 이거는 서적을 관리했다. 그 다음에 발해도 마찬가지로 뭐가 있었냐면은 국자감이 아니고 당나라는 국자감이에요. 이걸 모방해서 국립대학이었던 주자감을 만들었다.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방행정조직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방행정. 자, 신라 같은 경우는 구주로 나뉘었죠. <clears throat> 구주. 자, 주에는 무엇을 파견했냐면 총관을 파견했다가 나중에는 도독을 파견했죠. 여러분들 기억하실 인물이 있습니다. 웅천주 도독 김헌창. 그죠? 그 사람이 김헌창의 난을 일으킵니다. 신라 하대 때 일어났던 유명한 사건이죠. 주 밑에 뭐가 있냐면 군이 있어요. 군에는 뭘 파견했냐면 태수를 파견하고, 군 밑에는 현이 있죠. 현에는 현령을 파견을 하게 됩니다. 현 밑에는 촌이 있는데 여기는 촌주가 있는데, 촌주는 파견한 게 아니고 지방에서 오랫동안 세력을 떨쳤던 지방 세력입니다. 그러다가 이 지방 세력이었던 촌주가 나중에는 신라 하대 때는 뭐가 된다? 호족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토착 세력이죠. 대표적인 사람이 김해의 소율희라는 사람이 있죠. 그 다음 특수행정구역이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오소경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5개의 작은 수도. 수도가 어디죠? 신라는 경주잖아요. 그죠? 오소경을 만들었는데 이걸 만든 목적은 뭐냐면은 수도의 편제성을 보완한다. 통일하고 난 이후에 경주가 지나치게 동남쪽으로 치우쳐져 있잖아요. 이걸 보완하기 위해서 북원경, 중원경, 서원경, 남원경, 금관경 5개의 지역을 이걸 만들었죠. 이 만든 목적은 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신라 문화를 보급을 하는 경우도 있었고, 지방 세력을 뭐하기 위해서, 통제하기 위해서 그런 것도 있습니다. 소경에는 사신을 파견했다. 이런 것도 꼼꼼하게 문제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외우세요. 발해는 우리 역사상 가장 넓은 영토를 차지하고 있었죠. 수도가 5개나 됩니다. 오경이라고 그러죠. 수도는 상경용천부죠. 상경용천부. 그 다음에 중경현덕부. 그 다음에 동경용원부. 서경압록부. 그 다음에 남경남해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동쪽이니까 어느 나라가 있습니까? 발해 동쪽. 일본이죠. 동경용원부에서는 일본으로 가는 무역로가 있고, 서경 압록부, 서쪽이니까 중국이죠. 당나라로 가는 무역로가 있고, 남경 남해부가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는 신라도가 설치가 되어 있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15부. 15부에는 도독을 파견합니다. 그 다음에 62주나 돼요. 여기는 자사를 파견하고, 그 다음에 주 밑에 현에는 현승을 파견합니다. 5경 15부 62주 이 광대한 영토를 차지했던 임금이 바로 발해 최고의 전성기를 구가했던 선왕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군사 조직을 보고 쫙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통신만 적겠습니다. 통일신라. 그 다음에 이제 발해.
자, 군사조직도 시험에 잘 나와요. 자, 중앙군에는 뭐가 있냐면 구서당이에요. 구서당. 그런데 중요한 거는 중앙군이기 때문에 이거 제 생각인데 대우도 좋고 계급도 높을 거예요. 신라인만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신라인도 들어가고 백제인도 들어가고 고구려인도 들어가고 말갈족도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보덕국도 들어가요. 보덕국이 어딘가요? 고구려의 왕족이었던 안승이 고구려 부흥운동을 하면서 고구려국을 만들었죠. 그러다가 이 나라가 바로 이제 보덕국으로 바뀌고 안승은 신라 진골로 편입이 됩니다. 알겠습니까? 예를 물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나라 사람들도 여기 중앙군에 편입되었다? 뭐 뻔할 뻔짜죠. 이렇게 했던 구서당을 만든 목적은 각 민족 간의 융합을 도모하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방군입니다. 지방군에는 십정이에요. 신라 구주라고 그랬죠. 한 개의 주마다 한 개의 정을 설치했지만은 저 군사 요충지였던 한주에는 두 개의 정을 설치했습니다. 발해는 중앙군 볼게요. 발해는 중앙군에는 식위가 있었고 뭐 대장군, 장군이 사령했고 사령관으로 있었고, 지방군에는 그냥 지방군이 있었는데 명칭은 확인된 게 없어요. 그러나 특징은 농병일치입니다. 농병일치. 자, 마지막으로 우리 이제 아까 이제 신라의 화랑도에서 한번 점검해야 되는데, 이 화랑도에 관련된 문헌이 두 개가 있어요, 여러분들. 날랑비 서문. 날랑비 서문 최치원 선생이 지은 건데, 자, 여기는 뭐라고 있냐면은 나라에 현묘한 도가 있는데 그것을 뭐라고 얘기한다? 풍류라 한다. 풍류하면 딱 떠올리는 생각이 뭐예요, 여러분들? 선피디 어떤 걸까요? 풍류. 이거 와, 좌끌도 우집저 니나노 이거 띠까당 치는 게 풍류잖아요. 근데 실제로 이 풍류는 저도 풍류백이 되고 싶어요. 이거 말고, 여러분, 이거 말고. 최치원 선생이 여기서 말한 풍류라고 하는 것은 조사해보니까 공자의 도도 있고 노자의 도도 있고 석가모니의 가르침이 골고루 융합되어 있는 것이 바로 이거다. 이걸 추구하고 있는 것이 화랑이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그 화랑하면은 뭐 명산 대천을 떠돌아다니면서 귀족의 자제들 구성되면서 맨날 여자 사귀고 술 처먹고 와 이것만 할 줄 알았죠. 그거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유교 경전도 공부했고 도가 사상의 영향도 있고 석가모니 가르침을 가르쳤다는 얘기입니다. 아, 대단한 거죠. 그럼 여러분들 풍류란 단어를 조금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죠. 그 다음에 신채호 선생님이 이 화랑도에 대해서 또 뭐라고 얘기했냐면 또 바로 또 난가 사상이라고 얘기했어요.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난가 사상을 가졌던 그 유명한 사건이 바로 이 요청의 난과 관계가 되어 있죠. 난가 사상 대 뭐 한학파, 북풍파 대 유학파, 이걸 이렇게 묘사를 한 거예요. 우리나라의 유교, 불교, 도교가 들어오기 전에 우리 민족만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사상이 있거든. 그걸 가지고 우리가 난가 사상이라고 얘기하는데 조사니까 유교, 도교, 불교 내용이 다 있더라는 얘기입니다. 자, 오늘 좀 긴 시간 동안 외울 게 너무나 많았죠. 자, 오늘 여기까지 수업을 하시고, 코로나가 너무나 빨리 좀 퍼지고 있는데 국가에서 시키는 대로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하지 말라 하는 것만 안 해도 제가 볼 때는 금방 코로나 종식될 것 같습니다. 다 같이 힘든데 같이 힘도 내시고 여러분들도 코로나 안 걸리시기를 제가 참 그렇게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